네, 안녕하세요. 성대리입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시립대 도시과학대학원에 지금 다니고 있고요. 감사하게도 시립대 특수대학원도 일반 대학원생과 동일하게 기숙사에서 거주할 수 있습니다. 시립대는 이제 다른 대학과 달리 이제 반값 등록금을 지금 실현 중에 있는데, 등록금뿐만 아니라 기숙사비도 타 대학에 비해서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하는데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립대 기숙사는 도서관 옆에 바로 저 건물인데요. 끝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가 생활관입니다. 여기는 이제 생활관 입구고요. 국제학사든 생활관이든 들어가는 문은 하나입니다. 시립대 생활관은 통금 시간이 따로 없어요. 밤 12시 넘어서 들어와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여기 입구인데요. 학생증이 있어야 출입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보통 여기서 배달 음식을 받기도 하네요. 이렇게 정면을 보시면 바로 택배가 엄청 쌓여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각 택배 회사마다 보관함이 다 다르니까 찾기가 쉽습니다. 가끔 분실 사고가 일어나는데 이제 여기 옆에 CCTV를 확인해서 가져가더라고요. 보통 유학생분들이 좀 착각해가지고 가져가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여기 옆에 보시면 시립대 마스코트인 누리가 있는데 조금 외로워 보이네요. 힘이 없어 보이고 아침 저녁으로 산책을 시켜준다고 하네요. 안녕 누리야. 국제학사는 다른 분들이 리뷰하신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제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이동하시면 되는데 제 방은 1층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청소를 하나도 안 한 상태인 제 방인데요. 생활관은 2인 1실입니다. 지금은 이제 방학이라 단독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매트리스인데요. 한의원에서 사용하는 그런 매트리스 같아요. 이렇게 얇은 이런 매트리스를 가지고 오면 좋습니다. 사용하시기 전에 꼭 물티슈로 닦는 걸 추천드립니다. 책상인데요. 약간 연식이 있는 책상의 느낌입니다. 수납 공간도 되게 많고 여기가 좀 와이파이가 잘 안 터져요. 이렇게 아래 보시면 공유기를 설치할 수 있는 이 모뎀 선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꽂으면 와이파이가 됩니다. 각 방의 위치에 따라 방의 view가 다른데 제 방은 어떤 view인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분리수거장 view입니다. 꼭 다 이렇지는 않고 이제 산이 보이는 view도 있고 노을이 있는 view도 있는데 이거는 다 복불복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복도 바로 옆이라 제 사생활이 조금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블라인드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를 보시면 각 방마다 천장형 에어컨이 있는데요. 1년에 한두 번씩 청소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여기에 금이 왜 갔지? 한번 화장실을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생활관은 이제 복도 끝 또는 뭐 중간마다 공용 화장실, 공용 샤워장이 있습니다. 크게 불편한 것은 없고 물도 잘 나오고 온수도 콸콸 잘 나옵니다. 공용 화장실, 공용 샤워장이 이렇게 있는데요. 샤워 부스는 이렇게 3개가 있고 세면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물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네, 잘 나오죠? 제가 자주 이용하는 샤워장인데 여기도 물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수압 체크 해볼게요. 네, 뜨거운 물도 바로 나오고 수압도 매우 셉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흡연장이 있는데요. 네, 흡연은 이제 다 여기서 진행이 되고 이렇게 환풍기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밖으로 냄새가 따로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금연하는 게 좋죠. 코로나 전에는 기숙사 식당이었는데 지금은 취사가 가능한 카페테리아로 바뀌었어요. 보통 한국 학생들은 배달을 시켜 먹는데 유학생들은 요리를 직접 해서 먹더라고요. 그게 좀 문화가 달라서 신기했어요. 1층에는 CU가 입점해 있는데요. 24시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야간에는 이제 무인으로 운영이 되는데 누가 이렇게 슬쩍 하나 봐요. 시대생 여러분 반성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마트형 카트도 있고 또 큰 짐을 옮길 수 있는 구루마도 있습니다. 네, 이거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누가 가져가서 한번 전체로 문자 한번 왔거든요. 여기는 세탁실이고요. 남자, 여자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용 요금은 500원씩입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동전형 세탁기가 있고 이렇게 카드형 세탁기가 있습니다. 카드 충전은 이제 요 그림을 보시면 여기서 이제 1,000원어치 충전을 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나중에 퇴실할 때 받을 수가 있어요. 나 이거 본 것 같은데? 다른 기숙사에서. 네, 여기 야외 빨래 건조장인데요. 날씨가 좋은 여름이나 더운 날에는 이제 밖에 건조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 없네요. 헬스장입니다. 24시까지 운영이 되네, 이제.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기구가 좀 많이 연식이 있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네.
기술팀인데요. 이제 뭐가 고장나거나 불편한 사항들은 여기 접수해 주시면 해결해 주신다고 하네요. 이건 빨래통인데 보통 여기에 이제 세탁물 담아서 세탁실에 간다고 합니다. 한 명당 하나씩 배분해 주는 것 같아요. 이건 이제 학교와 제휴 맺은 냉장고인데 학기별로 대여를 해주고요. 이용하면 좋아요. 저도 이번 학기 대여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겼지? 그냥 되게 심플하게 생겼네요. 복도 끝에 오시면 행정실이 있는데 크게 갈 일은 없어요. 열쇠를 잃어버리거나 분실했을 때 많이 가더라고요. 퇴사하실 때 반납하러 올 때 여기를 올 것 같습니다. 오늘 짧게 서울시립대 기숙사 생활관동 리뷰를 해봤는데요. 국제학사는 신축이라 좋겠지만 이제 생활관동은 이제 각각의 방마다 차이가 있는 점 알려드리고, 저는 생활관이 더 편하더라고요. 친근하고 군대에 있었던 시절이 떠오릅니다. 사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비가 한 150에서 200만원 정도인데 시립대 같은 경우에는 74만원, 매우 저렴하죠. 매일 새벽마다 미화 여사님들께서 청소해 주시고 관리해 주시는데 감사하더라고요. 다른 학교들은 모르겠지만 시립대 같은 경우에는 유학생들이랑 매우 가까이 지낼 수가 있어요. 되게 국제적이기도 하고 뭔가 외국 온 듯한 느낌이 더 많이 받더라고요. 기숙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